네? 그럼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단 말씀이신가요? 네. 뇌를 다친 부위가 시신경과 연결된 부위라 수술 경과를 지켜봐야겠지만 앞이 안 보일 확률이 높습니다. 말도 안 돼.
엄마, 왜 울어? 엄마!
초롱아, 우리 이제 어떡해? 엄마 이제 어떻게 살아?
엄마, 왜? 아빠 죽어? 우리 아빠 하늘나라 가는 거야?
초롱아. 보름 뒤. 네, 퇴사 처리해주세요. 앞이 안 보여서 디자인 일은 더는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사람 일이라더니 제가 이렇게 한순간에 시각장애인이 될 줄은. 네, 그래도 어떻게든 살아봐야죠. 네, 부장님. 퇴원하면 한번 뵙죠. 네, 그만 끊겠습니다. 회사야? 응. 빨리 내 상태 말씀드려야 회사에서도 결혼을 충원할 것 같아서. 에휴, 어떻게 들어간 회사인데. 네가 그 회사 들어갔다고 그렇게 좋아했잖아. 그러게, 내 꿈을 이루게 해준 곳인데. 눈이 아니라 다리 한쪽이 못 쓰게 됐으면 디자인 일은 계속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늘도 참 무심하다. 에휴, 속상해. 에휴. 그런데 초롱이 엄마 어디 갔어? 갔다 온다 말도 없이 어제부터 안 보이네. 그래? 초롱이 나한테 맡기고 급한 볼일 있다고 하고 갔는데, 아니 그러고는 아직 병원에 안 온 거야? 응. 엄마, 전화 좀 해봐.
할머니, 엄마 왜 안 와? 엄마 보고 싶어.
그래, 알았다. 네 애미 뭐 하는지 전화 좀 해보자. 잠시 뒤. 아빠 시점. 이상하다. 이 번호가 맞는데. 왜? 안 받아? 아니, 없는 번호라고 나와. 뭐? 그럴 리가. 사부인한테 전화해볼까? 장모님한테? 설마 거기에 갔으려고? 어? 이상하다. 여기도 없는 번호라고 나오는데?
정말? 장모님도?
혹시 저기 할머니, 초롱이 엄마가 어제 아저씨 잘 때 나가면서 자기가 오늘까지 안 오면 이거 아저씨 전해주라고 편지 주고 갔어요.
초롱이 엄마가요?
네.
아이씨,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아우, 진짜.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대체 어디 간 거야? 엄마, 이것 좀 읽어줘.
보자, 어디. 읽을 필요 없다.
왜?
초롱이 엄마, 찾지 마라. 독한 년, 나쁜 년. 지 자식까지 버리고 어디 잘 사나 보자. 너 이렇게 됐다고 너도 버리고 초롱이도 버리고 도망갔다. 이렇게는 살기 힘들 것 같다고 초롱이 잘 부탁하고 건강하란다. 니미를 나쁜 년.
하, 설마 했는데.
지 남편 이렇게 됐다고 살아보지도 않고 도망을 가? 도망가면 지 팔자가 뭐 달라질 줄 알고? 에휴, 나쁜 년.
그만해, 엄마. 초롱이 들어.
너는 분하지도 않니? 너 교통사고 난 거 네 마누라 데리러 가다 그런 거잖아. 그날 그렇게 저 데리러 오라고 하지만 않았어도 너 사고도 안 났고 눈도 이렇게 안 됐어.
원망하고 싶지 않아. 나도 괜한 짐지게 하는 것 같아 미안했는데 잘 됐지 뭐.
부처나셨네.
다만 우리 초롱이가 걱정이네.
초롱이는 걱정 마. 내가 살아있는 한 있는 힘을 다해 잘 키울 거니까. 너도 마찬가지야. 너도 애미애비 옆에 있으니 낙담하지 말고 초롱이랑 어떻게든 잘 살아볼 생각해. 알았어?
엄마, 효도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짐만 되고.
네가 씩씩하게 잘 살아주는 게 효도야. 알겠어? 1년 뒤. 아빠랑 놀이터에서 놀고 싶은데. 뭐? 아빠가 어떻게 놀이터에서 놀아? 다른 아빠들은 다 그렇게 논단 말이야. 난 엄마도 없고 아빠는 맨날 방에만 있고. 심심해. 아빠 힘들게. 왜 그래 너?
우리 초롱이 아빠가 안 놀아줘서 심심했어?
응.
아빠가 미안해. 초롱이랑 많이 놀아줘야 하는데. 아빠가 눈이 안 좋아서.
아빠, 우선 나가. 나가면 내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려줄게. 내가 아빠 가르쳐주면 되잖아.
그래, 나가자. 대신 초롱이가 아빠 안내 잘해줘야 해.
알아. 나 할 수 있어. 엘리베이터, 계단, 놀이터 위치, 이런 거 아빠한테 다 알려줄 거야. 그리고 아빠가 나가기만 하면 내가 편의점은 어디에 있는지, 학교는 어디에 있는지 다 다 알려줄 거야.
우리 초롱이 그동안 아빠가 집에만 있어서 싫었구나.
어. 나랑 나가면 괜찮아. 아빠, 내가 지켜줄게. 내가 아빠 눈 되어줄 수 있어.
그래. 우리 초롱이 안내해 줄 수 있는데 아빠가 밖에 나가기 무서워서 집에만 숨어 있었네. 앞으로는 집에만 있지 않을게. 약속해.
정말? 이제 초롱이랑 놀이터도 가고 편의점도 가고 문방구도 가고 할 거야?
그럼 우리 초롱이만 옆에 있으면 아빠 다 할 수 있어. 4년 뒤.
아빠, 나 상 탔어.
그래. 무슨 상?
지난번에 열린 그림대회 있잖아. 거기서 대상 받았어.
와, 대상? 정말? 우리 딸이 그림을 진짜 잘 그리는구나. 축하해, 우리 초롱이.
아주 지혜비 쏙 빼닮았네. 초롱아, 알지? 아빠도 그림 엄청 잘 그리는 거. 그럼 이번 그림대회 그림 출품할 때도 아빠랑 대화 진짜 많이 해서 주제 잡았어. 우리 아빠 역시 최고. 아이고, 기특한 것. 우리 초롱이 할머니도 축하해.
나도 우리 초롱이 그림 볼 수 있으면 좋으련만.
아빠, 아빠랑 얘기한 대로 그대로 그렸다니까. 아빤 마음으로 봐. 아빠가 상상한 그 그림 그대로야.
우리 초롱이 그림만 잘 그리는 게 아니라 말도 어쩜 이렇게 잘해.
아빠 딸이니까 다 잘하지. 아빠, 일로 와봐. 집에서는 내가 아빠 안마해줄게.
아이고, 우리 초롱이가?
응. 병원에서 환자들 물리치료하느라 우리 아빠 힘들잖아. 누워봐. 내가 톡톡 안마해줄게. 조롱아, 할미는? 할미는 안 해줘? 할머니는 기다리세요. 아빠부터 해드리고요. 조롱이는 아빠가 그렇게 좋아? 그럼 우리 아빠처럼 내 마음 이해해주고 내 말 잘 들어주는 사람 없을걸? 부녀지간 사이좋으니 할머니가 너무 보기 좋다. 네 아빠가 딸 하나는 기똥차게 낳은 것 같아. 8년 뒤. 아빠, 아빠, 나 합격이야, 합격했어.
뭐? 정말?
응, 다 아빠 덕분이야. 아빠 고마워.
아빠가 뭘 한 게 있다고. 네가 다 열심히 해서 그런 거지.
아니야. 아빠의 재능 그거 물려받았잖아. 내가 원하는 시각 디자인과 합격했으니까 이제는 아빠가 다니던 우리나라 최고의 디자인 회사를 목표로 공부할 거야.
아빠가 다니던 회사?
응, 할머니한테 들었어. 아빠가 우리나라 최고 디자인 회사에서 다녔다고. 그때 아빠가 디자인한 것들도 다 봤어. 아빠 눈만 그렇게 되지 않았어도 아빠 진짜 멋진 작품을 많이 남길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워. 대신 내가 그 꿈 이룰게.
그래, 우리 딸 언제든 응원해. 그런데 내가 만든 최고의 작품은 그 디자인이 아니라 우리 딸 초롱이다, 초롱이.
어, 맞네. 그러고 보니까 그런데? <laughs> 아빠가 이때까지 했던 것처럼 나한테 영감 많이 줘야 해. 알았지?
물론이지.
앞으로 공모전이랑 공모전은 다 나가볼 거야. 그러니까 아빠도 각오해.
대학생 됐는데 좀 놀아야지.
아니야. 나 열심히 실력 갈고 닦아서 빨리 취직할 거야. 한 달 뒤. 아빠! 아빠? 아직 안 들어왔나? 불도 다 꺼져 있고.
어, 초롱이 왔니?
아빠, 무슨 일 있어? 들어오면 안 보여도 불부터 켜라니까. 어? 손 왜 그래, 아빠? 왜 이렇게 부었어?
어, 뭐 좀 끓이려다 뜨거운 물에 그만.
이걸 이렇게 두고 있으면 어떡해. 나한테 연락을 하거나 할머니한테 전화를 하지.
괜찮아. 뭐 이만한 일에 호들갑스럽게. 그리고 언제까지 너랑 할머니한테 기댈 거야. 이제 혼자 스스로 요리도 하고 해야지.
어디 봐. 병원 안 가도 되는 거야?
괜찮아. 얼음팩하고 있었어. 연고 좀 찾아주라. 약 바르면 괜찮을 거야.
아, 많이 아팠겠다, 우리 아빠. 가스레인지 쓰는 거 나랑 여러 번 연습하자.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거야, 아빠. 진짜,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없이 괜찮겠어?
괜찮아. 두 분 연세도 있고 너도 다 컸고. 나도 이제 독립해야지. 잘할 수 있어. 걱정 마.
맞아. 우리 아빠 못하는 게 없는 슈퍼맨인데 잘할 수 있지. 아빠, 뭐 먹으려고 그랬어? 내가 해줄게. 얼른 밥해서 저녁 먹자, 우리.
그래, 우리 딸.
4년 뒤. 우와, 이렇게 아빠랑 데이트하니까 좋다. 아빠, 제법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졌어.
그러게, 좋네. 저녁인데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나 봐.
그치? 아빠 이쪽으로는 아마 처음일걸? 오른쪽에는 큰 놀이터가 있고, 왼쪽에는 큰 공원이 있고. 그래서 돗자리 들고 와서 앉아서 맥주 마시는 사람들도 보이고, 아이들도 자전거 인라인 타는 가족들도 보이고.
그렇구나. 정겨운 풍경이네. 아이들 웃음소리는 언제 들어도 좋아. 아참, 면접이 언제라고 했지?
내일 모레. 아, 떨려. 아빠는 면접 때 뭐 물어봤는지 기억나?
글쎄, 하도 오래돼서. 그런데 그건 기억난다. 면접관들한테 진짜 진심으로 대답하고 간절한 눈빛을 보냈던 것 같아. 나 진짜 그 회사 입사하고 싶었거든.
맞아. 진심은 어디에서든 통하는 것 같아. 어? 아빠 조심해! 아, 아.
초롱아, 왜 그래? 괜찮아? 무슨 일이야?
아, 아빠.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저희 아이 때문에. 무슨 일이야, 초롱아? 아, 앞이 안 보이시는구나. 저희 아이가 스케이트보드를 타다 그만 아저씨 쪽으로 넘어지려고 하는데 그걸 이 아가씨가 막아서서 대신 넘어지신 것 같아요. 아가씨, 괜찮아요?
아니요. 너무 아파요. 병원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일어나질 못하겠어요. 아,
어머, 119 부를게요.
잠시 뒤. 아빠 시점.
엉치뼈 다리가 골절됐네요. 다리에는 깁스하시고 몇 주 치료를 받으셔야겠습니다. 그럼 움직이지는 못하는 겁니까? 누워만 있어야 하는 겁니까? 그렇죠. 아파서 당분간은 움직이시기 어려울 겁니다. 엉치뼈가 붙으려면 최대한 움직이지 말고 절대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아, 딸아이가 내일 모레 중요한 면접이 있는데. 안타깝게 됐네요. 면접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날.
미안하다, 초롱아. 못난 애비 때문에.
아빠, 나 괜찮아. 그 회사랑 아직 인연이 아닌가 보지. 다른 데 시험 봐도 되고, 내년에도 기회가 있고. 아빠 딸 실력 좋은데 뭐가 문제야.
그래도 고지가 눈앞이었는데.
괜찮아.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나도 편하게 좀 누워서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그러지 뭐. 나 진짜 괜찮아, 아빠. 나 긍정 빼면 시체잖아, 아빠 닮아서. <laughs> 진짜 괜찮아.
그래도 차라리 내가 다치게 놔두지.
아휴, 우리 아빠 다치게 보고 있을 수만은 없지, 내가. 우리 아빠가 얼마나 소중한데.
그래, 밝아서 좋다, 우리 딸.
아빠, 나 간병인 쓰면 되니까 아빤 좀 들어가서 쉬어. 어제 한숨도 못 잤잖아.
난 괜찮아.
에휴, 아빠가 그러고 있으니까 내가 더 불편해. 내 짐도 좀 챙기고 쉬다가 내일 와.
그래, 알겠어. 그럼 쉬고 있어. 집에 다녀올게. 알았지?
다음 날. 할머니, 아빠 왜 안 오지? 어디 좀 들렀다 온다고 했어? 어제도 봤다면서 그새 또 아빠가 보고 싶어? 눈에 안 보이면 불안해. 사고 칠까봐. 아, 사실은 나도 그래. 어때? 오늘은 좀 덜 아파? 응. 진통제 맞으니까 아픈 건 덜해. 할머니, 이 호박죽 진짜 맛있다. 역시 우리 할머니 음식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같은 시각. 아빠 시점.
제발요, 부탁 좀 드릴게요. 여기 우리 딸 진단서랑 수험번호, 신분증까지 다 가지고 왔어요. 제발 안에다 얘기 좀 전해주세요. 아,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다른 지원자들도 생각해 주셔야죠. 네, 압니다. 그런데 피치 못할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앞 못 보는 이 애비 구하려다 그런 거라니까요. 저 때문에요. 아, 제발이요. 알겠습니다. 우선 앉아서 기다리세요. 제가 여쭤보고 나오겠습니다.
잠시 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면접을 우선 다 보고 면접관들끼리 얘기를 해보기로 해서요. 우선 어떤 사정인지 사정 얘기를 듣고 추후 서초롱 지원자에게 기회를 줄지 결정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다시피 제가 시각장애인입니다. 당시 이 회사 디자인 부서에서 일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해 후천적으로 시각장애인이 됐습니다. 당시 저희 딸은 6살이었고 제가 이렇게 되자 애엄마는 딸아이를 두고 사라졌습니다. 하루아침에 앞을 못 보게 된 저와 엄마를 잃은 딸아이. 그렇게 저희는 힘들지만 서로 의지하며 좋은 부녀 사이로 지금껏 꿋꿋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딸아이도 저의 재능을 물려받았는지 시각장애인을 전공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디자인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 수많은 공모전에서 입상했고 뛰어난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 회사의 면접을 앞두고 있었는데 그만 저와 산책을 하다 저에게 돌진하는 스케이트보드 막아서다 심하게 다쳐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딸아이가 얼마나 이 회사에 입사를 간절하게 원했는지 알기에 가만히 두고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이렇게 사정 이야기를 해보고자 제가 대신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듣고 있는데 왜 제가 이렇게 눈물이 나죠? 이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따님은 얼마나 멋지게 컸을까 기대가 됩니다. 우선 저 혼자 결정할 수 없는 문제니까요. 잠시 밖에서 기다리면 사정 짐작을 해서 회의 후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뒤.
서민수 씨 사연에 저희 임원진들이 정말 감동했습니다. 저는 마음 같아서는 따님을 안 보고 입사시키고 싶지만 규정상 그러기 어려울 것 같고요. 저희가 회의 끝에 지금 영상통화로 면접을 보기로 했습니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지원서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를 걸면 되죠? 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잠시 뒤.
여보세요. 서초롱 양 되시죠?
아, 네. 누구신지.
네, 여기는 M기획입니다.
네? 어머.
저는 박정준 상무고요. 지금 아버지께서 오셔서 사정 설명을 다 하셨어요.
네? 아빠가요?
네, 아주 훌륭한 아버지를 두셨네요. 서초롱 씨 사정을 감안해서 우리가 영상통화로 면접을 볼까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그럼요. 다행이다. 저는 준비됐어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주일 뒤. 아빠, 나 합격이야. 최종 합격됐어.
뭐, 정말? 아, 우리 초롱이 장하다, 대단해. 축하해.
다 아빠 덕분이야. 아빠가 그날 그렇게 용기 내준 덕분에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었어. 아빠의 진심이 통한 거야.
그래, 나도 우리 딸 앞날에 뭔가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기쁘다.
그런 소리가 어딨어. 아빤 늘 내 인생의 등불이고 기둥이야. 아빠 고마워.
이제부터 시작이야. 네 역량 마음껏 발휘해봐.
응. 아빠가 영감 많이 줘, 알았지?
그럼 우리 딸이 필요로 한다면 얼마든지.
그 후, 입사 후 저는 늘 좋은 성과를 내며 회사에서 인정받는 사원이 됐습니다. 비록 눈으로 세상을 보지는 못하지만 늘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아빠 덕분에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넓은 시각을 가지게 됐기에 항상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아빠의 눈이 되어드리고 아빠는 저의 마음의 눈이 돼 오늘도 조잘조잘 우리 부녀의 열띤 대화는 끝이 날 줄 모릅니다.